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현대캐피탈과 한국전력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캐는 지난 주말 열린 삼 라운드 맞대결 경기에서 완승을 거뒀습니다. 최태웅 감독이 경질되고 나선 첫 경기였는데 아흐메드와 전광인 등의 서브 득점이 터졌고 블로킹에서도 네 개를 기록한 최민호의 활약 속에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부상으로 최근 경기를 빠졌던 전광인이 돌아와 육십 퍼센트의 성공률을 기록한 것도 인상적이었는데 아흐메드와 허수봉이 공격 부담을 덜은 모습이었습니다. 한전은 삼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한 세트도 뽑아내지 못하고 완패했습니다. 그 경기를 승리했다면 삼 위인 대한항공과의 승점 차이를 줄일 수 있었는데 현캐의 투지 넘치는 플레이에 고전했습니다. 리그 최고의 미들블로커인 신영석을 비롯해 중앙 득점이 적었고 리시브 라인도 흔들렸습니다. 타이스와 임성진, 료헤이 등 리시브를 책임지는 선수들이 더 힘을 내야 할 것입니다. 한전은 이 라운드 이후 최고의 활약을 하고 있는 임성진이 있지만 리시브가 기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광인이 돌아와 아흐메드, 허수봉 등과 함께 강섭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고 김명관이 대행체제에서 신뢰 속에 안정적으로 공격수들을 찾을 현캐가 승리할 것입니다. 현대캐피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전정관장과 흥국생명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장은 지난 흥국 원정에서 한 세트를 뽑아냈지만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메가가 사십삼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로 이십이 점을 뽑아냈지만 지아의 대각에 선 아웃사이드 히터 한 자리가 아쉬웠습니다. 뇌진탕 증세로 빠진 이소영의 공백이 느껴졌는데 박혜민으로는 안정적인 득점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흥국생명 상대로는 사이드 화력이 떨어지기에 중앙의 힘으로 경기에 임해야 합니다. 흥국생명은 슈퍼스타 김연경을 앞세워 연패를 끊었습니다. 최근 연패를 당하며 현대건설의 일 위 자리를 내줬고 팀 분위기도 추락한 상태였는데 분위기 전환을 위한 승리를 따냈습니다. 박혜진과 김다솔 등이 불안한 토스 관계로 인해 공격수들의 성공률이 떨어졌었는데 이원정이 안정을 찾으며 다시 살아날 기미를 보였습니다. 정관장의 홈이지만 박혜민과 지아가 나서는 아웃사이드 히터 포지션의 기복이 큽니다. 김연경이 퀵오픈과 중앙 파이프 등으로 안정적인 득점을 해줄 것이고 옐레나가 멘탈 이슈를 털어낸 흥국생명이 경기를 리드할 수 있습니다. 레이나와 김수지의 중앙 존재감도 살아난 흥국생명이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흥국생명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